화요 예배로 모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교과 육과 제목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육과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기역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교과는 한 이야기와 함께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느 작은 동네 보석상에 시계가 하나 있었대요. 시계가 하나 있는데 사람들은 이제 그 창문 너머 있는 그 시계를 보면서 시간을 알고는 했었답니다. 그런데 그 시계가 고장이 난 거예요. 고장이 나서 여덟 시 사십 분을 가리킨 채 멈춰 있었어요. 멈춰 있는데 사람들은 그 시계가 맞는 줄 알고 계속 보다가 여유를 부리다가 결국에는 많은 사람이 지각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과가 하는 얘기는 이 고장난 시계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고장이 났었다, 고장난 백성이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을 위한, 하나님께서 세상을 위한 영적인 시계의 역할을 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다고 오늘 교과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어떤 의미에서 보석상에 멈추어버린 시계와 같이 되고 말았다. 하지만 그것이 전적인 실패가 아니었던 까닭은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신실한 남은 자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이다. 이번 주 교과는 우리 시대를 포함한 각 시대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참된 이스라엘이 담당해야 하는 역할에 초점을 맞추고자 한다. 예, 그래서 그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현 시대의 아브라함의 후손이 해야 될 역할에 대해서 오늘 교과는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일요일 소지 제목은 만민 중에서입니다. 기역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예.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는데 만민 중에서, 만민이 말 그대로 모든 사람들이죠. 엄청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만 이렇게 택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과에 보면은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은 이 선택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행위에 의한 것이었으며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았다는 것이다. 어떤 사람도 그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으며 그럴 수도 없다. 은혜는 받을 만한 가치가 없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이다. 교과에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왜 많은 자손 중에 이스라엘을 택하셨는가? 근데 답이 이래요. 우리는 그 이유를 다 설명할 수 없다. 이스라엘은 위대한 문화나 명성을 누리지도 못한 소수 민족에 불과했다. 그들이 이러한 선택을 받을 만한 특별한 개인적 자질을 갖추고 있던 것도 아니었다. 선택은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것이었다. 그 선택은 다만 하나님의 사랑의 신비에 달려 있었다. 이스라엘이 선택된 것은 그들을 위한 여호와의 사랑 덕분이었다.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랑 하나님의 사랑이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하필이면 아브라함을 부르셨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아브라함은 근본 없는 외지인이에요. 아브라함이 뭐 엄청난 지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가문이 좋은 것도 아니고 재주가 많은 것도 아니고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인맥이 좋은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셔야 되는데 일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보다 일 잘하는 사람 널리고 널렸었습니다. 사리분별 잘하는 사람 많았어요. 가나안 땅에 실제적인 지배자들이 있었고 정말 아브라함보다 훨씬 부자들이 많았고 정말 일을 할 사람들이 많았어요. 뭔가가 가지고 있어야 이건 하나님께서 일을 시키는데 아브라함은 일을 잘할 수 있는 조건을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맨날 뭐 시키면은 막히고 맨날 뭐 시키면 버벅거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는데 선택한 이유를 도무지 모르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근본은 노예예요. 노예. 노예니까 어때요? 예의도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출애굽기 보는 것처럼 대화를 할 줄 몰라가지고 무슨 일만 있으면 어때요? 화부터 내요. 하나님께서 일을 처리하는데 정말 고를 수 있는 것 중에 최악의 단체들이에요. 주변에 예의 바르고 잘 배운 나라들이 있었어요. 사리분별 잘하는 백성이 얼마나 많은데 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선택한 아브라함 족속 이스라엘 백성은 근본이 바닥이에요. 바닥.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선택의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요 사람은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축구 선수 손흥민 선수예요. 지금 현재 최고의 축구 리그인 잉글랜드 리그에서 최고의 공격수로 이름을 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바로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이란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참 이런 말을 해요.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세계 최고 공격수가 된 게 나의 노력과 아들의 재능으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말해요. 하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것이다. 손흥민 선수보다 재능 있는 사람은 넘치고 넘친다. 재능 있지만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이 많다. 그런 사람들한테 부끄럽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손흥민보다 훨씬 뛰어난 재주 있는 선수들이 많다. 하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다. 그래서 항상 아들에게 말한다. 다른 선수들을 존중하고 겸손하라. 이것은 우리 게 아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고 겸손하고 또 겸손해라. 어떻게 보면은 이런 마음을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재림교회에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기회입니다. 이 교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지상 만민 중에서 하나님의 선택함을 받은 것은 그들의 능력이나 자질 때문이 아니요 전적으로 그분의 사랑과 은혜 덕분이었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재림교회에 마지막에 남은 교회에 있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덕분인 것입니다. 저희가 좀만 이렇게 교회 밖에 세상을 둘러봐도 참 저희보다 잘난 사람 너무 많아요. 능력 있고 실력 있고 인맥 좋고, 그런 사람들 만약 하나님과 일하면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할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과 비교해서 저만 해도 그래요. 그런 사람들과 비교해서 떨어지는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하셨어요. 저희가 재림교회에서 좀만 나가보면은 정말 저희 교단에서 좀 한다 하는 사람들 있는데 세상이랑 비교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노래 잘한다 그런데 그 사람 밖에 나가면 명함도 못 내밀어요. 머리 좋다 그런 사람도 있는데 밖에 나가면은 저희는 자랑거리다 하는데 알아주지도 않아요. 지위 우리 높은 사람 있다 그런데 막상 데리고 나가면은 우습게 봐요. 솔직히 하나님께서 속 터지실 거예요. 능력도 없고 실력도 안 되고 가진 거 없고 말도 못하고 얼굴도 안 되고, 저 가지고 일하려다가 일 시키니까 어때요? 일은 진전도 안 되고 불평만 하고 좀만 잘 되면 있는 척하고. 저희가 정말 이 자리 재림교회에 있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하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교과 마지막에 월요일, 일요일 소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목적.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당신의 품성을 알리시려고 이스라엘을 택하셨다. 그분은 그들이 이스, 그들이 세상에서 구원의 샘들이 되기를 바라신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하늘의 명령, 하나님의 뜻의 계시를 위탁하셨다. 예, 둘째 날 월요일 소지입니다. 땅을 주리라는 약속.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이 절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그리고 신명기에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야곱, 이삭, 야곱에게 땅을 주신다고 했어요. 땅도 그냥 뭐 어디 있는 땅이 아니라 그 땅을 주신다고 했어요. 그 땅. 그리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 땅을 주시겠다고 했어요. 그게 그냥 땅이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진짜 최고의 땅이에요. 최고의 땅. 저희가 다 아는 것처럼 가나안 땅이 어디 있어요? 유럽이랑 아시아랑 아프리카 딱 중심에 있어요. 이거는 진짜 평당 치면은 엄청난 땅이에요. 이, 이 땅은. 이 땅을 주신다고 했어요. 이 땅을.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고 이런 조건을 달아놓으십니다. 신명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지켜 행하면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그 땅을 줄 것이다. 이렇게 하셨고, 그 뒤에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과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네게 미칠 것이니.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그 반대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과는 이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땅에 관한 모든 약속에도 불구하고 땅을 주리라는 약속에는 조건이 있었다. 그것들은 언약의 일부로 주어졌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수행해야 할 몫을 가지고 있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약속은 무효화될 것이었다. 수행해야 될 몫이 있다고 교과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훈도 똑같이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땅에 대한 약속은 후손들에게도 반복되었는데 그 약속의 성취를 위해서 이스라엘 편에서도 수행해야 할 몫이 있었다. 수행해야 되었다. 지켜 행해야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땅을 얻는 조건은 다른 것이 아니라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계시록에 보면은 그 일곱 교회에 대해서 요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요렇게 하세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행위를 보신대요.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내가 네 행위를 안다. 내가 네 행위를 본다. 행위가 중요하다고 계시록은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지켜 행하는지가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요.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다 물어보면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다 예수님 믿는데요. 안 믿는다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 그 행위는 어때요? 다 제각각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하나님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지켜 행하라. 지켜 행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가나안 땅을 주고 지켜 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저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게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나 예수님 믿어요. 이거 맞아요. 맞는데 나 믿어요. 그래, 언젠가는 믿으니까 언젠가는 할게요. 이게 아니라 오늘 교과는 뭐라고 얘기하면은 지금 지켜 행해야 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그냥 나 예수님 믿어 이게 아니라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지켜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감의 교훈 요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우리의 첫 조상이 아름다운 이 지상 곧 그들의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권을 잃어버리게 된 것은 자아를 높이고자 한 욕망 때문이었다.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게 될 때 우리는 겸손과 극기를 통하여 그분의 후사가 될 수 있다. 겸손과 극기를 해야 합니다. 지켜 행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셋째 날 화요일 소지입니다. 제목은 이스라엘과 언약입니다. 예레미야 십일 장 팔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하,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이 언약이 오늘 교과는 이 언약이 어, 사람들이 하는 언약과는 조금 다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언약이 어떤 건가 비슷한지를 이 예레미야서를 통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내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언약 관계가 부부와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와 관계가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교과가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기를 원하시는 언약은 자신들이 이익만을 위해 사업적 거래를 하는 자들 사이에서 체결되는 차갑고 딱딱한 법적 동의가 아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세상의 일반적인 관계와는 다르다고 말합니다. 부부 관계와 같다고 말합니다. 일반적 관계가 이렇게 유지되고 그리고 또 깨지기도 하는 이유는 어떤 이익과 관련됩니다. 돈 문제가 있어서 뭐 빌려가고 안 갚았다 뭐 이런 거. 만약 어떤 사람이 나, 나한테 유익이 안 된다 그러면 그 관계가 깨지고, 만약에 뭔가 얻을 게 없다 그러면은 계약을 하지 않아요. 조금이라도 이익을 보려고 그래요. 근데 부부는 다릅니다. 부부는 돈 문, 돈이 문제가 아니고 배경이 문제가 아니고 지식이 문제가 아니고 뭐가 없으면 깨져요? 사랑이 없으면 깨져요. 한 부부가 있었어요. 한 부부가 있는데 아내가 어느 날 물어봅니다. 당신은 나를 얼만큼 사랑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남편이 이런 대답에 당당하게 얘기해요. 내가 정말 솔직히 얘기해도 되냐? 솔직히 나는 당신을 엄청 사랑한다. 아, 아내가 막 기분이 좋아해요. 내가 정말 솔직히 얘기한다. 당신을 엄청 사랑한다. 내가 이 모양을 한 십 퍼센트 정도 사랑하고 김 모양을 오 퍼센트 정도 사랑하고 삼 퍼센트는 내가 박 모양을 사랑한다. 하지만 당신은 팔십이 퍼센트나 사랑한다. 아내가 이 말 듣고 즐거워할까요? 팔십이 퍼센트나 사랑하는데? 아내가 막 화를 내요. 어떻게 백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이 퍼센트냐? 그러니까 남편이 막 오히려 화를 내요. 그래서 말해요. 내가 팔십이 퍼센트나 사랑하지 않느냐? 그래도 월급 다 당신한테 주고 휴일날, 휴일날 당신하고만 보내고 선물도 얘네는 안 사줘. 당신만 사준다. 왜 화를 내냐?
문제가 뭐예요? 선물, 시간, 돈 이런 게 아니라 백 퍼센트가 아닌 사랑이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는 뭐 신앙생활하면서 나름 자신만만해요. 하나님을 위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는 백 퍼센트의 사랑이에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하나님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근데 저희는 한 1시간 하나님 생각하고 나름 뿌듯해요. 나 하나님 사랑하는 것 같아. 한 두 시간 하나님이라고 아, 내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고 뭐 착각하기도 해요. 저희가 저희 가족한테는 나 왜 백 퍼센트 사랑 안 하냐고 막 엄청 뭐라고 하면서 하나님한테 이십 퍼센트 정도 한 거 가지고 저희 어때요? 아, 나 많이 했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희가 하나님과 진짜 신성한 부부관계다 생각한다면은 하나님이 이 관계를 깨는 게 맞아요. 이십 퍼센트밖에 사랑 안 하는데 뭘 그 관계를 유지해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 뭐라고 할 처지가 아닙니다. 저희가 여기 교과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언약의 관계는 엄숙하고 신성한 결혼과도 같은 헌신적인 관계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혼인 관계의 비유를 통해 설명하고 계시는 것이다. 중요한 점은 이스라엘의 반역의 원인이 불순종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에 있었다는 것이다. 그 깨어진 관계가 그들로 하여금 불순종하게 하였고 그 불순종이 그들에게 처벌을 불러온 것이다. 예, 넷째 날은 넷째 날은 수요일 소지는 제목이 남은 자입니다. 교과에서는 그 네 성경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사야서 사 장 삼 절입니다. 거기 보면 시온에 남아있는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자를 하나님께서 두신다. 그리고 미가서 사 장 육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 한 자를 모아 하면서 하나님의 남은 자를 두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스바냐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 하면서 남은 자가 있을 거라 말하고 있습니다. 교과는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선택된 백성들의 배교로 인한 절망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그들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였던 소수의 신실한 백성들을 가지고 계셨다. 간단히 말해서 전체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실수를 범하든지 간에 여전히 언약에 충실하고자 최선을 다하는 소수의 무리들이 있었다.
성경에 보면은 그런 경우가 몇 번 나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무너질 위기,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 다 진짜 쓰러질 위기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택하셔가지고 이어가십니다. 노아 홍수 때 보면 어때요? 노아 홍수 때 보면은 난리도 아니에요. 사람들이 막 서로 막 이기적으로 정말 타락의 끝을 보이면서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소수의 신실한 백성들인 바로 노아의 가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엘리 제사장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이 목회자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백성이 다 타락했어요. 그때 작은 아이 사무엘, 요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유다가 망해가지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어요. 그 나름 실력이 있다는 왕실 사람들부터 모든 사람들이 다 포로로 잡혀갔어요. 거기에 또 시험을 받습니다. 시험을 받는데 나름 그래도 배웠다, 그래도 나름 안다 하는 사람들 시험에 다 넘어가고 누구만 딱 뜻을 지켜요? 다니엘과 세 친구. 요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언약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제 하늘로 올라가신 다음에 정말 이 소수의 남은 사람들, 예수님의 요 남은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언약을 이어가셨습니다. 교훈은 이렇게 말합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전체로서는 언약에 실패했으나 소수의 남은 무리들이 끝까지 언약에 충실하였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 언약을 성취하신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 남은 무리들 누구예요? 바로 제칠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 교인들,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입니다. 지금 세상을 보면 어때요? 하나님의 언약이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힘을 쓰지 못해요. 교회는 진짜 인기 없어요. 죄는 증가하고 유혹은 더 커지고 교회라고 불리는 곳들에도 세상의 영향력들이 들어왔어요. 언약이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늘 그러셨듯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소수의 신실한 백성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저희 제칠일 안식일 예수재림 교회입니다. 저희는 사명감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실행할 남은 무리이기에 저희가 사명감을 깊게 가져야 합니다. 다섯째 날 목요일 소지 제목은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교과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수하고 실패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당신을 섬기는 충성된 백성들을 형성하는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셨다. 구약에는 여호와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 없이 영적 이스라엘을 일으키셔서 세상을 향해 복음을 선포할 때가 올 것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차 있다. 마침내 초기 교회가 그 일을 맡게 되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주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졌던 언약의 특권, 그 특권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맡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하자 하나님께서는 영적 이스라엘을 일으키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약속의 후사가 될 수 있다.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저희가 영적으로도 그렇고 실제적으로도 정말 이 말씀과 같습니다. 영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된 자였어요. 그런데 그들이 거절함으로 저희가 하나님의 일을 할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도 그래요. 저만 봐도 그래요. 저는 진짜 나중된 자였어요. 나중된 자. 저는 제가 목사라는 이 일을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아무리 저를 봐도 품성이 목사랑 거리가 멀고 말주변도 없고 그리고 그 뭐 카리스마라는 그런 것도 없고, 근데 또 어떻게 어찌어찌 해가지고 신학과를 갔는데 와, 보니까 거기는 진짜 훌륭한 목사감들이 잔뜩해요. 그래가지고 와, 나는 저기 비빌 게 안 되겠구나 해서 저는 그냥 평신도 하려고 했어요. 그렇게 나중되었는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정말 나중에 나중에 목회 나왔어요. 제가 서른다섯 살에 목회를 시작했는데 목, 다 보면은 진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 설교단에 제가 서 있는 것입니다. 이 설교단이 원래 먼저 된 자 거였어요. 먼저 된 자 거였는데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로 저를 여기에 나중된 자 된 저에게 여기 세우신 거예요. 저희가 이 재림교회에 자리를 잡고 앉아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 자리가 본래 다른 사람, 먼저 된 사람의 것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나중되었습니다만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 먼저 되었던 자가 나중되고 그 나중되었던 자가 먼저 되리라. 이 성경절이 어느 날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먼저 된 자가 나중이 되고 나중되었던 사람은 먼저 됐어요. 근데 먼저 된 사람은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중이 또 돼버리는 거예요. 문제는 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먼저 된 제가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다시 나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중된 자가 먼저 되었지만 자기 스스로 된 줄 알고 순종하지 않고 겸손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고 그러면은 성경은 말합니다. 다, 다시 나중이 될 수 있다고. 저희가 오늘 교과를 보면서 다시 한번 신앙을 잡아야 합니다. 분명 재림교회 안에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인데 저희가 까먹는 경우가 있어요. 재림교회에 자리 차지하고 있는 것이 내가 잘해서인 줄로 저희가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은 재림교회가 우습게 보이고 가볍게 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이 사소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회를 거두신 것처럼 저희가 불순종하면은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않으면 분명 언젠가 기회를 거두게 될 거라고 오늘 교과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언약을 가볍게 보지 않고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모두 다 하나님과 사랑과 사랑과 은혜임을 기억하여 순종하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교과 공부 마치겠습니다.